씁쓸합니다. 참 할 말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아주 아주 잘못했죠. 변명할 여지가 없습니다. 집에 와서 몰매를 맞아도 현찮을 판이죠. 그래도 억울하니까 조금의 변명을 해보자면, 이게 차를 새로 구매하고 여기다 이걸 달아놨었어요. 이걸 여기다 달아놨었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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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좌회전 우회전 할 때 얘도 같이 움직이는 거죠. 움직이다가 이게 금방 빠져요. 그냥 이렇게 금방. 하필이면은 막 달리고 있을 때 이게 빠진 거죠. 그러니까 내비게이션도 봐야 되는데 안 그래도 지리도 막 익숙하지도 않은데 <laughs> 이걸 잡았죠. 이걸. 예, 잡아서 이 상태로 이렇게 들고 있었어요. 예, 이 상태로 걸렸습니다. 예. 일부러 그랬던 건 아니고 그래서 그 걸린 당일날도 제가 이제 전 직장에 인수인계를 하다가 늦은 밤에 퇴근을 해서 집에 오고 있는 중이었고, 밤 10시쯤 운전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이게 휙 돌아가면서 떨어진 거죠. 떨어져서 그걸 잡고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이제 운전을 하고 있었죠. 근데 그거를 뒤에서 따라오던 경찰이 촬영을 하고 있었던 거죠. 사이렌을 울리며 환한 불빛을 비추더니 옆으로 세우라고 하더라고요. 캐나다에 와서 처음 경찰을 맞닥뜨린 일이라 적지 않게 당황을 했죠. 그렇게 경찰 한 분이 다가오시더니 촬영이 다 되었다. 핸드폰으로 텍스트 메시지 보내고 있었지? 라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아니라고 이런 정황을 다 설명을 했죠. 전혀 제 의견은 반영이 되지 않았죠. 예. 들고 있었던 건 사실이니까요. 예. 그러더니 잠시 기다리라고 하더니 상장을 수여하더라고요. 무려 90만원짜리. 예. 그걸 받고 집에 들어갔더니 이제 희번덕 여사의 반응이 어땠냐고요?
운전할 때 내가 손대지 말랬잖아, 핸드폰 아예. 정차해 있을 때 만졌어? 멈춰 있을 때? 달리고 있을 때? 그럼 아예 보고 있던 거네, 계속.
세우라는 것 같아.
응.
그래서 세웠어. 왜 그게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건데?
그게 있으면 어떻게 되냐고? 벌금이 615불이랬지.
응.
면허 정지가 그냥 우리나라처럼 면허증을 갖고 있다가 그냥 운전을 3일만 안 하다가 그냥 3일 뒤에 운전을 하고가 아니고 이걸 받고 일주일 정도가 지나면 우편으로 면허 정지 예정 통보장이 온대. 그러면 바로 면허 정지가 되는 게 아니라 한 티켓을 받은 날 이후 한 3주 정도 뒤부터 면허가 정지가 된대. 근데 여기서는 면허증을 반납을 해야 된대. 어쨌든 면허증을 재발급하는 거야. 재발급 비용이 있어.
응.
그게 280불이야. 결국은 이 615불 플러스 280불이 든다는 거지. 벌금을 깎고 왔어.
환장하는 거죠. 환장해요. 진짜 환장.
그래서 경찰차에 대부분 카메라가 증거가 있기 때문에 발뺌을 하게 되면 더 안 좋아해.
아까 나한테 딱.
혹시나 티켓 파이터를 고용해서 3번에 가는 사람도 있어.
응.
이걸로 끝난 걸 난 다행으로 생각하는데.
그래.
오빠는 어쨌든 운전이 나보다 익숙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보다 긴장을 안 하고 운전을 해. 근데 사람이 긴장을 안 하고서 어쨌든 운전을 하게 되면 무의식 중에 습관이 다 나와. 나는 이 티켓으로 인해서 오빠가 더 이상 운전할 때 갖고 있던 그 루즈한 그 마인드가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어. 더군다나 뒤에 이제 애들을 둘이나 태우고 운전할 거기 때문에 더더욱. 알았습니까? 어?
여러분들은 정말 조심하세요. 저같이 이렇게.
근데 내가 볼 때 오빠는 이벤트란 이벤트는 한 번씩 다 거쳐가. 얘기할 것도 없어. 난 솔직히 오빠 이거 받아온 거에 대해서 그렇게 놀랍지도 않아.
뭘 놀랍지 않아, 놀랍지 않게.
봐.
내가
오빠는 똑같은 시계가 두 개가 있어. 시계야, 똑같이 둘 다 시계.
뭔 시계.
시계가 필요해. 근데 집잖아? 그럼 항상 오빠는 제일 비싼 시계를 골라. 똑같이 시계인데. 그래서 나는 언젠가 오빠 이걸 티켓을 끊어와도 가장 비싼 티켓을 끊겨올 것 같아. 근데 그게 언젠지 모르는 것 뿐이지 난 무당이 아니니까. 이미 끊긴 거에 대해서는 스트레스 받아봤자 나아질 게 없어. 그냥 최대한 이 옵션 3을
그럼 기분 좋게 있어도 돼?
기분 좋게? 내가 지금 욕을 안 하고 있는, 어차피 받았고 나는 이걸 언젠가 그냥 터질 걸 예상을 했는데 결국은 터졌고 내가 설마 설마.
이거는 벌금 내는 고지서를 15일 안에 보내야 되는 거라 트래킹 가능한 우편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보낼 거예요. 좋아?
그냥 해요.
응. 딱 뜨거울 때.
뜨거울 때?
맛있을 때. 코 불어서.
뜨거워?
이번 여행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